안녕하세요. 알트코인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더파이 플랫폼으로 주목받는 리잘브, 리솔브 코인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현재 리솔브는 약 영 점 백오 달러에 거래되고 있으며 스물네 시간 거래량은 약 천이백사십칠만 달러 수준으로 활발한 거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리잘브는 이피 staking과 hedging 전략을 결합한 DeFi 플랫폼으로 유오스엘 스테이블 코인과 알엘피 보험 토큰, 그리고 리솔브의 거버넌스 토큰을 활용한 삼중 토큰 모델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구조 덕분에 투자자들은 안정적인 수익과 거버넌스 참여 기회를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리솔브는 시장 변동성에 따라 가격이 오르내릴 수 있지만 분석가들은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영 점 삼이에서 영 점 사십오 달러 수준으로 상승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더파이 시장의 회복과 플랫폼 채택 확대에 힘입어 이천삼십 년에는 이에서 육 칠십오 달러까지 상승할 여력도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플랫폼의 핵심 경쟁력은 바로 삼중 토큰 모델과 안정적인 staking 시스템, 그리고 다양한 프로토콜 기능입니다. 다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과 더파이 플랫폼 특유의 기술적 리스크, 스마트 계약 보안 문제 등이 가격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투자 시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리잘브가 더파이 생태계에서 어떤 입지를 구축할지, 그리고 장기적으로 어떤 성과를 보여줄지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레솔브이가 삼중 토큰 모델을 기반으로 더파이 시장에서 성공할 수 있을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이런 대박의 이슈와 정보 더욱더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영상 참고해서 꼭 한번 미친 종목 추천 무료로 받아서 대박코인 투자 꼭 이뤄보세요.
최근 이처럼 신규 상장 타이밍 잡아서 역대급 폭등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실시간 신규 상장 종목 관련 날짜부터 시간까지 알 수 있는 정보까지 무료로 다 드리면서 하루하루 정말 많은 분들이 초대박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 제가 미친 코인 정보의 정리책을 공유해 드릴 겁니다. 이 책의 정보를 말씀드리기 앞서서 초반 영상에서의 번호로 연락을 주셔도 되지만 문자나 전화가 어려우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 영상 하단 설명을 보시면 무료 설문 작성으로 설문지로 남겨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일 분도 안 걸리는 이 설문지 작성을 해주시고 제출 클릭만 해주시면 되고요. 설문지 작성해주신 분들에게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대박의 자료를 공유해드릴 겁니다.
코인 투자 하면서 이 하나의 자료만 보시면 여러분들도 코인 투자 더욱더 쉽게 다가갈 수 있고, 이 책 안에서는 지금 현재 알트코인 투자의 기초 정보부터 급등 종목, 추천 내용, 그리고 현 시점 top 이슈의 알트코인까지 모든 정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이고요. 다만 선착순 오십 분 한해서 지금도 실시간으로 지급해드리고 있다는 점 꼭 참고하세요. 그리고 알트코인뿐만 아니라 현재 최고 많은 문의 연락 주제인 밈코인의 정보까지, 현재 초대박 인기의 밈코인 그리고 최초 투자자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프리세일 밈코인 투자 방법까지 설명드리며 신규 상장 예정의 밈코인까지 특급 기밀로 준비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책 한 권으로 인해서 알트코인, 밈코인 전부 대박의 수익 효과를 보고 계시니까 꼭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현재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저에게 문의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공유해드리며 현재 보이시는 것과 같이 실시간 많은 코인들의 상승 가능성, 지표 분석과 현 시점 누구보다 빠른 실시간 코인 이슈, 고래들의 움직임 정보 등 실시간으로 빠른 정보를 받아 투자에 도움이 되도록 실시간 정보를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 매수 타점까지 잡아드리면서 수천 명 이상의 많은 분들에게 정보 공유를 무료로 하고 있으니 꼭 참고해보세요.